나 너무 배고파. 누가 요리 좀 만들어주세요. 아이, 불쌍한 제스. 어, 이게 뭐지? 하늘에서 누가 내려오고 있어. 안녕 모두들. 나는 로봇이야. 여기 배고픈 사람이 있는 것 같다. 나 챌린지 하려고 왔어. 모두 모였으니 시작해보아요. 첫 번째 과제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좋아, 어렵지 않을 것 같아. 필요한 재료는 다 챙긴 것 같아. 내 가방 한번 볼까? 재밌는 걸 내가 찾는 게 여기 있을 것 같아. 그래, 이거야. 내가 찾고 있던 거야. 베티, 이 과자 정말 멋지다. 나에게 좀 나눠줄 수 있을까? 좋았어. 이 과자로 내 아이스크림을 예쁘게 꾸밀 수 있을 거야. 하나, 둘. 이제 부서졌어. 이제 진짜 중요한 걸 해보자. 초콜릿 우유랑 크림이 필요해. 이걸 잘 섞어서 휘핑해야 해. 몸 안에 블렌더가 있어. 이렇게 완성됐어, 아이스크림이. 이제 아이스크림 전용 노즐을 꺼내야 했어. 아이스크림을 콘에 담을게. 이제 아까 부순 오레오를 꺼내서 위에 뿌려주면 돼. 무슨 일이야? 베티, 불은 아이들이 갖고 놀면 안 되는 거야. 내가 도와줄게. 와, 로봇 고마워. 너 진짜 마법사 같다. 하이파이브! 콘센트에 손가락 넣으면 이런 일이 생긴다. 정말 맛있어 보여. 맛은 더 좋아. 이제 조금 식혀야겠어. 내 작은 냉장고가 도와줄 거야. 내 아이스크림 믹스는 벌써 완성됐어. 이제 이걸 아이스 보틀에 부어야 해. 그래야 진짜 에스키모 아이스크림이 나와. 틀에 다 채웠으면 이제 얼려야지. 냉장고는 필요 없어. 이 마법 스프레이면 충분하거든. 아이스크림이 이제 거의 완성됐어. 이제 겉을 맛있는 초콜릿으로 코팅해야지.
이제 더 예쁘게 만들려면 색색의 초콜릿을 넣어야지. 노란색 조금, 빨간색 살짝, 파란 줄무늬도. 이제 진짜 걸작이 됐어. 우와, 진짜 예쁘다. 난 이 특별한 스쿱으로 아이스크림을 동글게 만들고 초콜릿 시럽도 듬뿍 뿌릴 거야. 우와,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많다니! 기다릴 수가 없어. 먼저 이 동그란 아이스크림부터 먹어봐야지. 음, 안에 껌도 들어있어. 진짜 재밌다. 이번엔 이 큰 콘을 먹어보자. 음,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고 초콜릿 향이 진동하네. 세상에, 이건 예술이야. 음, 그리고 진짜 너무너무 맛있기까지 해. 멈출 수가 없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아이스크림이야. 당연히 이게 우승이야. 축하해, 셰프. 아, 미안해, 셰프. 여러분과 스마트폰을 위한 멋진 게임이 준비되어 있어요. 게임을 하고 도넛을 모아서 우승해보세요. 지금 구글 플레이와 앱스토어에서 Multi Do Sort를 다운하세요. 이번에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감자튀김 먹고 싶어. 우와, 완전 쉬운 건데 그거. 내 데이터베이스엔 그런 음식이 없는데. 너 이거 몰라? 괜찮아, 내가 알려줄게. 먼저 우리는 감자가 필요해. 이걸 껍질을 좀 벗겨야지. 나는 이렇게 생긴 기계가 있어서 간단하게 할 수 있어. 이제 껍질 벗긴 감자를 가지고 이 전용 칼로 얇게 썰어줄 거야. 그리고 이거를 바구니에 담고 이렇게 뜨거운 기름에 넣어주면 돼. 알겠지? 뭔가 좀 이상한데 나 어딘가 고장난 것 같아. 고장, 고장. 됐어. 정보 저장 완료. 이제 도구들이 필요해. 쟤 좀 이상한데? 뭐 이번 내 차례야. 이제 프라이팬에 기름부터 살짝 부어야지. 아, 이거 왜 안 나와? 아, 됐다. 잘 나오네. 이제 감자가 필요해. 껍질을 먼저 벗겨야 했나 보다. 한번 해보자. 어, 잘 안 되네. 뭐 어때? 그냥 껍질째 튀겨볼래. 남은 것도 이렇게 그냥 튀길 거야. 으아, 이거 그냥 프라이팬이 아니라 화산이잖아. 다치기 전에 빨리 닫아야겠다. 세상에 셰프, 저것 좀 봐. 내 감자튀김 자동 공장 가동 준비 완료.
감자를 이 컨베이어에 올리면 먼저 껍질을 벗기고 그 다음에 썰고 양념을 더해서 기름에 넣는 거야. 감자튀김 완성. 이제 먹자. 감자튀김을 조심스럽게 플레이팅하고 케첩도 잊지 말자. 케첩은 듬뿍. 소스 배달 요청. 세상에 이게 뭐야? 진짜 기차야? 우와, 이거 진짜 멋지다. 베티, 너 뭔가 잊은 것 같은데. 어머, 냄새 보니까 감자튀김이 아니라 숯덩이를 먹어야 할 판이야. 헉, 너무 뜨거워서 손에 들 수가 없어. 나는 왜 이렇게 쉬운 과제도 실패하는 거야? 고마워. 이젠 나 진짜 졌어. 헐, 이거 진짜 소스 기차였어? 내 눈을 의심했어. 이건 뭐야? 냄새가 너무 심해. 이런 건 절대 못 먹겠어. 이건 좀 궁금하다. 비주얼도 진짜 맛있어 보여. 음, 진짜 맛있네. 이젠 기차 차례야. 감자튀김이 잔뜩 있어. 정말 맛있다. 로봇이 최고야. 로봇이 최고, 만세. 이번에는 나 밀크쉐이크 좀 먹고 싶어. 명령 확인. 로봇 임무 시작. 이제 파인애플이 필요하겠어. 파인애플 윗부분을 잘라내고 안에 블렌더를 넣어서 전부 섞을 거야. 이제 맛있는 시럽을 넣어야지. 고를 수 있는 게 많아서 고민이네. 초콜릿 시럽으로 하자. 시럽을 큰 컵에 조금 붓고 이 도구를 이용해서 컵 안쪽에 시럽 무늬를 만들어 줄 거야. 휴, 인간들이란 정말 이상한 생명체들이야. 이제 파인애플 속 내용물을 컵에 부어주기만 하면 돼.
음료 색깔 좀 봐봐. 나는 미니볼 초콜릿이 한 양동이나 있어. 이제 블렌더에다 넣을 거야. 그리고 여기에 오레오 쿠키랑 엠앤엠도 좀 넣고, 그리고 신선한 우유를 가득 부어줄 거야. 이제 섞으면 돼. 최고 속도로 돌릴게. 모두 조심해, 얘들아. 어, 고마워, 로봇. 네가 날 구했어. 정말 맛있어 보이지만 여기에 생크림을 넣으면 더 맛있을 거야. 이제 완벽해. 냄새도 끝내줘. 허, 아마추어들이 참. 이번엔 셰프가 제대로 된 칵테일을 만드는 법을 보여줄게. 잘 봐. 탄산음료랑 이렇게 얼음이 든 멋진 잔이 필요해. 이렇게 얼린 레모네이드를 유리잔에 옮겨 담고, 이젠 다른 맛의 레모네이드를 넣고 또 올리는 거야. 이렇게 여러 가지 맛의 레모네이드를 얼려서 층층이 싸면 돼. 이제 빨대만 꽂으면 완성이야. 맛있게 먹어. 우와, 모든 게 정말 다 너무 예쁘다. 난 이 파란색 칵테일부터 마셔볼래. 음, 정말 맛있다. 우와, 여기엔 진짜 무지개가 들어있잖아. 나도 이 무지개 칵테일 마셔볼래. 뭐야, 이 칵테일은 왜 마실 수가 없지? 이거 그냥 색깔 있는 얼음 덩어리잖아. 이건 반칙이야. 좋아, 이번엔 진짜 제일 큰 걸 먹어봐야지. 음, 완전 감동이야. 손에 조금 묻었지만 이 칵테일 진짜 맛있어. 최고야. 우와, 내가 이겼어. 안녕 친구들. 여러분과 스마트폰을 위해 준비한 게임이에요. 게임하고 도넛을 모아서 우승해보세요. 지금 구글 플레이와 앱스토어에서 Multi Do Sort를 다운하세요.